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장민호와 박서진의 협업 이야기는 음악이 단순한 음표가 아니라 깊은 관계를 맺는 가교 역할을 한다는 증거가 됐다. 최근 장민호는 단독 인터뷰를 통해 신곡의 탄생과 발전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그동안 발생한 오해와 갈등, 그리고 이를 극복하고 지속적으로 협력해온 과정을 밝혔다. 당초 장민호는 이번 프로젝트에 박서진과 협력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창작 과정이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장민호는 영탁을 프로젝트에 참여시키기로 결정했는데 이는 박서진에게도 사전에 알리지 않은 결정이라 상처와 놀라움을 안겼다. 이로 인해 두 아티스트 사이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박서진은 인터뷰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심정으로도 아쉬움을 토로했다. 한편 장민호는 이러한 긴장감이 두 사람의 장기적인 관계와 음악 활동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깨닫고 화해를 결심했다. 그는 박서진의 집에 찾아가 사과했지만 처음에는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다. 그러나 장민호의 끈기와 성실함이 결국 빙벽을 깨고 두 아티스트 사이에 꼭 필요한 대화의 길을 열었다. 이 대화는 노래와 그들의 관계에 대한 새로운 방향을 열었습니다. 깊은 음악적 감각을 지닌 박서진이 비트 변화를 제안했고 두 사람은 함께 곡 작업을 하기로 결정했다. 이번 협업은 서로의 갈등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두 재능의 독특한 결합을 반영하는 수준 높은 음악 제품을 탄생시켰습니다. 그 결과 이번 신곡은 팬덤의 뜨거운 호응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장민호와 박서진의 우정을 돈독히 하는 데 도움이 됐다. 이후 박서진은 해당 곡의 뮤직비디오 제작에도 참여해 협력과 상호 존중이 더욱 돈독해졌다는 후문이다. 이후 진행된 인터뷰에서 박서진은 장민호에게 고마움을 표하며 모든 갈등이 해결되었음을 확인했다. 또한 그는 앞으로의 음악 프로젝트에서 장민호와 협력하고 싶다는 의지를 강조했는데 이는 두 사람의 관계가 회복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욱 돈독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두 아티스트의 음악적 발전은 그들의 음악적 포트폴리오를 풍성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팬과 다른 아티스트들에게도 영감을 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장민호와 박서진의 이야기는 갈등에도 불구하고 성실함과 협력하려는 열망이 여전히 새로운 기회를 열고 관계를 심화시킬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장민호와 박서진은 계속해서 협업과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도전하고 있는 만큼 장민호와 박서진의 우정과 협업은 앞으로도 더욱 커져 여러분에게 기쁨을 선사할 뿐만 아니라 한국 트로트 음악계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앞으로도 음악뿐 아니라 삶의 모든 면에서 협업의 중요성을 보여주는 프로젝트가 계속되길 바란다.